수많은 사업 계획서 이렇게 검토하셨을 때 좀 가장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부족한 점, 이거는 고쳐야 한다 했던 그런 점을 혹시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저는 그 사업계획서에 스토리가 있어야 한다고 봐. 스토리가. 그 사업계획서를 관통하는 스토리가 뭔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왜 이 사람이 이런 비즈니스를 하려고 그랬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왜 이 사람이 이 비즈니스에서 경쟁력을 갖고 세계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이 담아있지 않으면은 그 사업이 성공하기가 저는 어렵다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업계획서를 검토해서 하다 보면은 그 사업계획서의 형식은 대부분 다 잘 갖춰요. 그런 모범 답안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만들게, 짜 맞추긴 잘 맞추는데, 그 사업계획서의 어떤 관통하는 철학이나 혼이 보이는 사업계획서가 있고, 그것이 안 보이는 사업계획서가 있고, 그래서 저는 사업계획서를 관통하는 어떤 스토리와 철학과 어떤 그런 정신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스타트업이 이제 국내 시장 말고 만약에 글로벌을 겨냥한다면 아까 말했듯이 중국 시장도 굉장히 중요하고 혹시 이런 진출 전략이 있을까요? 네, 한국 벤처기업.
이게 이제 한국 그 스타트업들이 처음부터 나는 글로벌하게 시작을 해야 한다고 봐요. 아예 대부분 보면은 한국 사람들 상대로 먼저 비즈니스를 시작을 해. 그러고 나서 그러면 누구 세계적으로 나갈 거냐? 아, 그러면 우리 성공하면 나가겠다. 근데 그러기에는 제가 볼 때는 세계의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빨라. 그러니까 한국에서 뭔 비즈니스가 성공했다. 그러면 이미 미국이나 중국에서 그 카피캣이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미국이나 중국을 겨냥해서 사업계획서를 비전을 세우고 가는 것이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우리 젊은이들이 그냥 한국이라는 이 틀에 거기에 안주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 이스라엘 같은 경우가 글로벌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이스라엘은 아예 시장 자체가 작아요. 인구가 800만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스라엘 안에서 물건 팔아가지고는 성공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처음부터 아예 글로벌하게 시작을 해요. 모든 꿈 자체를 글로벌하게 꿈을 꾸는 거지. 그러니까 한글에 맞춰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든 게 아니라 영어나 아니면 저는 중국어나 그런 쪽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처음부터 만들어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글로벌한 기업이 나오는 것이지, 그렇게 호랑이를 그려야지 그리다가 안 되면 고양이라도 그리는 것이지, 처음부터 고양이 그려가지고는 호랑이는 절대 그릴 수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로 나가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선진국은 미국이나 지금 이제 중국이 선진국이 되어버렸는데, 이런 데는 정말 글로벌 트렌드를 제대로 파악을 하고 가는 방법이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런 중진국도 우리보다 뒤져 있는 그런 개발도상국들, 뭐 아시아, 뭐 인도네시아, 뭐 필리핀, 태국, 베트남 이런 데를 가는 것은 한국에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잘 변화시켜 가지고 그 나라에 이렇게 잘 customize 해서 가는 그런 것도 저는 상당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뭐 인도네시아나 필리핀이나 다 1억이 넘는 나라들이거든요. 베트남도 한 9천만 되고. 그러니까 그 나라들은 지금 계속 성장해 가는 나라들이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이미 검증된 모델들을 가지고 거기 현지화하면은 성공할 가능성이 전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고개를 돌려보는 것도 저는 상당히 유망하다고 생각합니다. 예.